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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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느헤미야 10장 28절부터 39절까지 우리 함께 합독했습니다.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야훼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우리의 딸들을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않겠다. 이렇게 다시 참된 회개 언약을 하는 그런 부분이 좀 나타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부흥운동이 절정에 이르러 있는 부분이 바로 느헤미야 10장 28절부터 39절에 나타나 있는 내용이죠. 학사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주자 백성들은 마치 거울 앞에 선 것처럼 자신을 돌이켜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앞에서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통곡하고 금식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회개란 말씀 앞에 자기를 돌아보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회개할 때 한바탕 울고 울고 가슴치고 금식하고 철야기도 하고 나서 다시 또 옛날로 돌아갑니다. 오늘 회개했다 하더라도 며칠 지나면 옛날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참된 회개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근거해서 자신이 어떤 죄를 지었는가를 알고 통회하는 거죠. 그리고 다시는 반복되는 죄를 짓지 않도록 결단하고 새로운 삶을 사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정말 정확하고 용유주도한 지도자였습니다. 부흥성회가 끝나고 난 다음 백성들이 회개했을 때 그 회개한 항목을 일일이 기록하고 그것을 문서로 작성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는 옛날처럼 살지 않겠다고 그 문서에 지도자들은 서명하게 하고 일반 백성들은 맹세를 하게 만듭니다. 많은 지도자들이 느헤미야의 개혁에 동의하며 언약에 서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남은 백성들과 서명하지 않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모두가 모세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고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잘 지키기로 맹세를 합니다. 그냥 맹세만 한 것이 아니라 맹세한 것을 지키지 못하면 저주를 달게 받겠습니다 하고 언약을 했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지키기로 서약한 것은 크게 세 가지 부분입니다. 이방인들과 결혼을 금지하겠다. 제가 28절부터 30절까지 다시 또 읽었죠. 이방인과 결혼을 금지하겠다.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방 민족과 결혼을 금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7장 3, 4절 말씀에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야훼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야훼께서 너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이다. 이렇게 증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과 결혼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겠다고 분명히 경고하시죠. 말라기 2장 11, 12절에 유다는 거짓을 행하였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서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유다는 야훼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신의 딸과 결혼하였으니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한 자는 깨는 자라 응답하는 자는 물론이요 만군의 야훼께 제사를 드리는 자도 야훼께서 야곱의 장막 가운데 끊어버리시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에서 스룹바벨의 인도로 1차 귀환을 합니다. 그리고 성전을 재건하죠. 세월이 지나고 영적으로 나태해집니다. 빈번하게 이방인들과 접촉을 하게 되고 왕래가 되는 동안 그들은 이방인들의 아들이나 딸들과 통혼을 하기에 이릅니다. 2차로 귀환한 지도자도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지 않고는 이 백성이 살아남을 수 없다는 절박한 심정으로 영적 각성운동을 벌이게 되고 다시 그들은 말씀으로 돌아가는 생활을 또 시작을 합니다. 특히 당시 성행했던 이방인과 결혼을 금지시킵니다. 그런데 에스라가 약 14년간 페르시아에 갔다 오는 사이에 백성들은 다시금 이방인들과 옛 관계를 회복합니다. 그리고 이방인과 결혼은 다시 유행처럼 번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느헤미야와 에스라를 통해 말씀을 듣고 이방인과의 결혼이 잘못된 것임을 깨닫고 결혼을 금지하겠다고 또다시 서약을 하는 거죠. 본문 30절에 우리 땅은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 아들을 위하여 저희의 딸들을 데려오지 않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킬 것을 맹세하고 자기 자녀들을 이방 민족과 결혼시키지 않겠다 이렇게 서약을 했죠. 이방인과 결혼을 금지한 이유는 불신자의 결혼을 경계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 그것은 그 이방에 있는 그러한 우상들이, 신들이 다시 또 그 신을 섬기는 일이 있을까봐 결혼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방인과 결혼은 신앙생활을 타락시키고 하나님에게서 떠나고 우상숭배에 빠지게 하는 지름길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솔로몬 때 일천번제를 드린 신앙에 신실한 그 솔로몬 왕도 이 세상에서 제일 가는 지혜의 왕인데도 불구하고 정략적인 결혼과 이방 여인들이 가지는 우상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게 됐죠.
결국은 솔로몬이 하나님에 대한 순전한 믿음을 버리고 산당을 짓고 우상 숭배를 하다가 인생을 망하게 됩니다. 솔로몬의 죄 때문에 결국은 두 나라가 두 동강이가 나기도 하죠. 이런 것을 보면 결혼에 있어서 영적인 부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믿는 가정에서조차 자녀의 결혼의 조건 중에 영적인 부분을 그렇게 대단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집안의 배경이나 경제적인 능력, 학력이나 직장 등의 신앙적인 부분보다 더 우선하다는 것을 그들은 인정을 한다라는 거죠. 결혼 대상자가 신앙이 있으면 좋고 그렇지 않으면 결혼해서 믿으면 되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결혼해서 믿음으로 하나 된 부부도 있지만 신앙을 잃어버린 부부, 오히려 믿던 사람이 못 믿게 되고 안 믿게 되고 교회를 못 나가게 되는 경우도 또 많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잘 나가는 사람만 너무 좋아할 것이 아니고 세상적인 환경과 조건만 보고 결혼한다면 그만큼 믿음의 가정 만들기가 어렵다는 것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결혼은 새로운 출발점입니다. 그러나 결혼은 신앙생활의 출발점이기도 합니다. 신앙이 무너지면 가정이 무너집니다. 결혼은 육체적인 결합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영적으로 하나 되는 거룩한 결혼이 돼야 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믿음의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모든 백성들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킬 것을 또한 서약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이방인 그 아들과 딸과 결혼하지 않겠다. 두 번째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겠다는 서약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해 십계명을 주셨죠. 십계명 중에 제4계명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계명을 어떻게 생각하는가를 보면 안식일에 대한 히브리적 사고가 어떤 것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십계명의 계명에서 4계명까지는 하나님과의 관계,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사람과의 관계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의 시각은 1계명부터 3계명까지 하나님과의 관계, 5계명부터 7계명까지는 이웃과의 관계, 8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사물과의 관계로 세부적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4계명, 즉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계명은 이 모든 관계들을 회복하라는 명령으로 이해합니다. 즉 안식일에는 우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한다는 뜻에서 예배를 드려야 되죠. 그럼으로써 하나님과의 막혔던 담을 헐어냅니다. 또한 이웃과의 관계도 회복해야 합니다. 그래서 싸웠던 사람에게 사과도 하고 성도들과 함께 교제도 합니다. 예배가 끝나고 바로 교회문을 나서는 것은 옳지가 않죠. 함께 식사도 하고 이야기도 나누면서 성도 간의 관계가 회복돼야 합니다.
또 잘 모르는 얼굴이 있으면 찾아가서 인사도 하고 사귀는 것이 주일의 참된 모습이죠. 그리고 주일에는 사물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합니다. 돌아가던 기계도 중단시키고 모든 사물들을 일단 쉬게 하고, 안식일의 참뜻은 아무 일도 안 하고 노는 날이 아니라 예배와 교제를 통해서 모든 관계를 다시 새롭게 회복하는 날이죠. 그런데 이렇게 예배할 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죠. 그러므로 느헤미야 13장 18절에 너희 열조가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 성읍에 내리신 것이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임하도록 하는도다. 이렇게 증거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재앙이 내려지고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그것은 안식일을 범하였기 때문에 백성들은 말을 하는 것입니다. 때문이라고. 그리고 이 잘못을 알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 계명을 자발적으로 준수하기로 결단을 합니다. 오늘 본문 31절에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곡물을 가졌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고 이렇게 합니다. 당시 예루살렘의 성에는 부족한 것이 많았죠. 외국에서 물품이 돌아와야 함으로 상인들의 출입이 잦았습니다. 안식일에도 상행위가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이런 백성들이 안식일에는 물건을 사고 파는 일을 하지 않고 온전한 안식일 지키겠습니다 라는 거죠. 하나님은 안식일에 대해서 두 가지 중요한 사실을 강조하셨습니다. 창세기 2장 3절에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20장 11절에도 야훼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셨다 이렇게 증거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날을 복되게 하셨기 때문에 그날을 잘 지키면 우리가 축복을 받는 거죠. 이사야 56장 2절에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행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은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스겔 20장 13절에 불순종하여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멸하여 버리신다고도 엄하게 말씀합니다. 교회사적으로 보나 개인적인 목회 경험으로 보나 주일을 잘 지키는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을 이루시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을 존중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절대로 멸하지 않습니다. 세계 제1의 부자 록펠러는 주일날이면 어김없이 그가 섬기는 교회 맨 앞자리에서 예배를 드렸다고 하죠. 그 교회는 보통 800명 출석하는 교회인데 항상 1600명 정도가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약 800명 정도가 그를 만나보기 위해서 교회에 나왔다고 하죠.
그렇다고 그 구경꾼들이 그를 만나는 것도 아닙니다. 그는 항상 예배 40분 전에 일찍 나와 맨 앞줄에 앉아있기 때문에 그를 찾아온 사람들은 그의 뒷모습만 바라보게 된다고 하죠. 어느 날 기자가 묻습니다. 록펠러 씨, 왜 그렇게 항상 일찍 교회에 나옵니까? 거기에 대한 대답은 앞자리를 놓칠까 싶어서죠 라고 대답했다고 하죠. 실제로 92세에 세상을 떠날 때까지 한 번도 그 자리를 양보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주일 지키기를 결단하면 그때부터 하나님은 일을 하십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축복을 이루어 주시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안식일 주일을 거룩하게 지킴으로 약속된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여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안식일을 지키겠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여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전은 삶의 중심이고 신앙의 중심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한 것도 성전을 보호하고 예배를 드리기 위함이었죠. 가장 먼저 그래서 성전을 재건합니다. 그런데 느헤미야 당시 성전 예배가 제대로 드려지지를 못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성전의 재정의 어려움 때문이었습니다. 일정한 수입이 없는 성전 운영은 지도자를 타락을 불러일으킵니다. 제사장들은 당시의 권력자들에게 아부하기 위해서 성전의 요긴한 방을 세를 받고 내줍니다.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의 원수인 도비야에게 성전의 큰 방을 내어주기도 했습니다. 근데 오늘 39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는 의미심장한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은 더 이상 성전 재정이 어려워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하겠다라는 그런 뜻이죠. 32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이제 백성들이 성전 제사를 유지하기 위해 재정적인 부분을 백성들이 책임지겠다 이렇게 다짐합니다. 이 백성들이 스스로 성전세를 내겠다고 하죠. 본문 32절 말씀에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겔의 3분의 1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당시 백성들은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었고 특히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동원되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웠죠. 그러나 매년 성전세를 10분의 1 세겔씩 내기로 결단을 합니다. 성전세는 진설병과 번제와 소주와 여러 절기에 쓸 성물을 구별하는데 구입하는 데 사용되죠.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헌금은 형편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믿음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드리는 것입니다. 헌금에 인색하지 않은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의 생활을 위해 처음 난 것과 물산의 11조를 드립니다. 본문 37절에 또 처음 익은 밀가루와 거제물과 각종 과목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 가져다 우리 하나님의 전에 여러 방에 두고 또 우리 산물의 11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레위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읍에서 산물의 11조를 받는 자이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전에서 봉사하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기업이 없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직업을 갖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들은 백성들이 드리는 11조로 생활하고 백성들의 11조를 드리지 않으므로 생활의 어려움을 겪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성전을 떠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다 보니 당연히 성전 제사를 제대로 드릴 수가 없었던 거죠. 우리가 사는 세상 나라도 백성으로 책임을 다해야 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이 교회를 섬기는데 자기 책임을 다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몸과 물질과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6장 13절에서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빌립보서 4장 18절에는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에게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죠. 성도들이 해야 할 일 중에 헌금의 의무가 있습니다. 성도가 바쳐야 할 것을 바치지 않으면 교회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헌금을 성경이 명하는 바죠. 11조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강제로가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자발적으로 드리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을 듣고 깨닫고 계획하며 말씀을 실천하기로 작정을 합니다. 이것이 영적 회복과 부흥의 지름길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이론적인 신앙이나 습관적인 신앙이 아니라 회개와 실천과 변화를 통해서 영적인 부흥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시겠습니다.